네, 오늘 테슬라가 다시 한번 사상 신고가의 저항 매물대를 이제 돌파 시도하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제 과열 구간에서는 이제 어느 정도 조정 이후에 가는 그림, 조정 이후에 가는 그림이 그려질 수도 있어서 어, 일단은 조정이 짧을 수도 있고 과거처럼 조금 조정이 커질 수도 있는 시점이라서 지금은 이제 추세 상단까지 단기 목표가 대응을 하고 눌렀다 반등할 때 여러분들이 집중적으로 물량 확보 기회를 노려봐야 된다. 이렇게 좀 의견을 전해드릴 건데요. 자, 먼저 테슬라의 최근 이슈 좀 살펴봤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다들 아시다시피 일론 머스크가 일조 사천억에 달하는 주식을 매입하면서 네, 신뢰도를 회복하고 있고요. 신고가를 돌파 시도 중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로보택시 확장이 된다면 기존의 차량 판매, 완전 자율주행 이슈에서 이제는 운송 플랫폼으로 이슈가 업그레이드, 모멘텀이 업그레이드 되는 부분들이 있고요. 자, 그리고 옵티머스 로봇 양산에 대한 기대감이 이제 국내 투자자분들도 어, 이 이슈를 주목하면서 이제 가격이 어, 이제 신고가를 돌파할까 말까 하는 흐름으로 좀 나타나고 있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일단 과열 구간인 건 맞아요. 네, 여기서 이제 강력한 저항 매물대를 돌파 시도하고 있다라는 거는 이제 제시해드린 이 매물대가 미래 시점에는 지지선으로 바뀌면서 가격적 반등이 나오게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과거에 만들어진 자, 피보나치 확장을 토대로 저점과 고점과 저점의 변곡으로 목표가를 타겟했을 때 자, 위로는 상방 약 오백삼십육 달러, 그리고 나서 다음 상방 오백구십육 달러 부근이 현 시점 위로 일 차 저항, 다음 돌파했을 때 이제 눌렀다가 다시 상승 기록했을 때 그 다음 상방 오백구십육 달러, 이렇게 이제 단기 오백삼십육, 그 다음 추가 오백구십육, 이렇게 이제 목표가 라인 선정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시간 분봉상의 단기 차트 좀 보도록 하면, 자, 이제는 지지선을 다시 잡아드릴 건데요. 자, 과거에 저항받았던 캔들을 갭으로 돌파했고 거래량이 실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지지 라인을 조금 더 위로 올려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백오십팔 달러짜리를 돌파하는 데 성공을 했고, 그리고 여기서 갭을 만들면서 가격 방어를 또 사백육십육 달러에서 해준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요 구간이 단기 지지 라인이 되고, 요 구간을 깨지 않고 반등하면 단기 보유, 홀딩, 단타 가능하다. 단 자, 요 사백오십팔 그리고 사백육십육 달러짜리를 깨면서 조정 파동이 나왔다 간다면 저점 부근은 어디까지? 삼백팔십 달러, 그리고 지금은 매수 유동성 구간이 사백오 달러 부근까지 높아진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일 차 지지선, 이 차 눌림목, 그리고 마지노선 삼백팔십 달러 보시면서 저점 매수 타점 단타, 눌림목, 그리고 저점 매수 타점 잘 도모해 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아직 추세 이탈이 되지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안드린 자, 저항, 매물대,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 단타, 고가 매도 기회, 비중 축소 기회, 현금화 기회 잘 노려보시고요. 그리고 일 차, 이 차, 삼 차 변곡에서, 그러니까 일 차, 이 차, 삼 차 변곡에서 반등하는 타점들을 앞으로 잘 이용해서 중장기 목표가 대응까지 진행해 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전략 공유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 번호로 네, 구독했습니다. 문자 남기셔서 매수 매도 전략들 함께 공유받아 가시기 바랄게요. 자, 십이월 달, 어, 계속해서 미국 경제지표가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자, 화요일 기준으로 이제 연준 멤버가 에프오엠씨 이제 연준 의원이 연설하는 이슈들, 그리고 별표 세 개, 비농, 비농업 고용지수에 대한 발표, 실업률 발표, 계속해서 다음 주에도 경제지표가 계속 발표되는 이슈들이 있고요. 자, 원유 재고부터 이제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 그리고 이제 개인 소비자, 이제 개인 소비 지출 물가지수부터 네, 지금 기존 주택 판매, 네, 부동산에 대한, 어, 경제 지표들까지 계속해서 좀 발표가 될 예정이니까요. 경제 지표에 대한 이슈들도 같이, 어, 저희 채널 통해서 네, 이슈까지 체크해 가시길 바라겠고, 지금 미국 주식을 이제 관심 있게 봐야 되는 이유는 뭐 버크셔 이제 해시웨이부터 블랙록, 어, 이제 글로벌 이제 자산 규모가 큰 기관 투자자들이 어떤 종목의 포트폴리오를 늘리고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알, 알고 계신다면은 공통적으로 에이아이 키워드, 인공지능 키워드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특정, 어, 글로벌 투자 은행들, 그리고 기관들, 그리고 블랙록을 포함한, 어, 이제 대규모 사모펀드들이 지금 시점에 매집하고 있는 종목들, 그리고 비율이 늘어난 종목들을 서치해서, 어, 제가 분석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이천이십육 년도 실질적인 에이아이 수혜주로 부각될 수 있는 미국 주식에 대한 정보들도 공유를 해드릴 예정인데요. 자, 글로벌 투자은행과 기관들이 이제 매집을, 어, 진행했었던 부분들이 확인이 되고, 그리고 매집했던 세력들도 물려 있을 구간까지 가격 조정을 선제적으로 받은 상황입니다. 거래량은 줄어들고 매도세는 약해지고 이 저점 부근에서는 기관들도 물량을 주워 담는 시기들이 올 텐데 그때 물량 확보해서 이백, 그리고 팔백, 그리고 천칠백 퍼센트까지도 큰 상승을 도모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자, 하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네, 이제 종, 이제 구독자 인증 네, 여러분들 해주시면 무료로 이 종목에 대한 종목명, 폭등 시점, 그리고 최고점, 매도 전략까지 안내해 드릴 거니까요. 이천이십육 년도 인공지능 실질적인 수혜주로 여러분들 계좌 수익, 계좌 운명 바꿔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